자, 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자, 금일 시장 같은 경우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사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삼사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거래일 가량 강한 매수세를 보여줬던 기간에서 금일 강한 매도세를 보여주면서 좀 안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아직은 장 초반이다 보니까 시간을 두고 좀 볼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금일 하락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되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최근에 코스피 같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상승 추세를 보여줬으나 과매수권으로 판단이 되고 매물 소화를 하면서 이제 숨고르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요. 또 미 증시 또한 새로운 재료가 없는 가운데 삼 대 지수가 보합권에서 혼조세를 보여주면서 숨고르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원화 환율 같은 경우는 현재 천사백십 원에서 거래 중이고요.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사우디 투자 효과와 그리고 중국의 비관세 장벽 완화로 안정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방산 그리고 조선 섹터의 비중을 좀 줄이고 관세 피해주들 그리고 반도체, 자동차 쪽으로 비중을 늘려가면서 대응하시면 좋겠고, 최근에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증시 이탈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국내 증시 부양책이 중요한 트리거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자, 현대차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현재 일 점 일이 퍼센트가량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계속해서 좀 주가가 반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있고, 그리고 시장의 억가를 좀 많이 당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종목 중 하나죠. 그러면서 이제 value 대비 저평가 종목 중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지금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선에서는 좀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자, 일단은 일 분기 실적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 분기 실적 잘 나왔고, 그리고 지금 미국 시장에서 계속해서 매출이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세, 관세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국 시장에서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또 일단은 화-, 한미 관세 협상 관련돼 가지고도 자동차 섹터들 관세 인하 좀 기대가 되고 있는데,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일단은 관세 유예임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섹터 그리고 철강 섹터 같은 경우는 현재 이십오 퍼센트의 상호 관세 부여를 받고 있죠. 자, 하지만 미국과 중, 미국과 영국의 관세 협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거기서 좀 어느 정도 이제 결이 보일 거, 보일 수 있는데, 미국과 영국의 관세 협상에서 일단 철강과 철강 그리고 자동차 관련돼 가지고 결이 나왔죠.
자, 자동차 같은 경우는 똑같이 영국 또한 이십오 퍼센트 상호관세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협상 이후 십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 인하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철강 같은 경우도 이제 관세가 전면 폐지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한미 관세 협상 또한 비슷한 결로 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 지금 한미 협상 결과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주가 반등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대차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좀 억까를 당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코로나도 맞았고요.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해서 계속해서 지금 현재까지도 손실을 보고 있고, 또 관세로 인해서 또 타격을 받고 있는 이 삼 연타를 지금 다 맞은 종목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서 어떻게 됐었죠? 자동차 판매량이 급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실적 또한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무슨 피해가 있었냐? 자, 현대차와 그리고 현대위아 같은 경우는 현, 러시아 현지에 자동차 생산 설, 공장이 있습니다. 생산 공장이 있는데, 자, 이 공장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가지고 지금 비가동 중인 거예요. 지금 삼 년간 비가동 중이면서 매년 수천억 원의 이제 손실이, 순 손실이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는 부분 같이 체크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관세 지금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여받았죠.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아직까지는 좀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지금 육, 유월부터는 이제 좀 많이 안 좋아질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 같은 경우는 현재 좀 안 좋은 현-, 상황에 놓여지는 건 팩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선에서 좀 머물러야지 정상적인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관세 맞은 거 그대로 맞아요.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해서 지금 현재 손해를 보고 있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관세 관련돼 가지고도 지금 좀 좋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관세를 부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에서 계속해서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십일만 원, 이십오만 원 선에서 놀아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저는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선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좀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까지 갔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현재 얼마죠? 십구만 사천팔백 원이에요. 자, 최고가까지는 못 가더라도 최고가 비슷하게는 갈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거의 바닥권에 있다, 현재 주가 바닥권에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시계열 좀 길게 갖고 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관세 관련된 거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관련된 거 이슈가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그 결과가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좀 시계열 길게 갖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 그 관련된 관세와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관련돼 가지고 이슈가 해결이 된다 해도 회복을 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저는 시계열 좀 더 길게 갖고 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지금 매수 타이밍 잡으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시계열 좀 길게 가시면은 좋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현대차처럼 좋은 종목들 시간, 시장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밸류 대비 저평가 종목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정보가 부족해서 접근을 못 하시거나 아니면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못 잡아서 진입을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현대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현대차 관련돼 가지고 자세한 매수 관, 매수 근거 그리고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면서 자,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매수 근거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현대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원하시는 종목 상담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추천, 종목 상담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알려드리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매집 포인트도 있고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등 되게 다양한 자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들 제가 만들어 놓고 와서 그냥 방치를 하는 게 아니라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해서 업데이트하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백 퍼센트 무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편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한 시간대 백 퍼센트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현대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대차 관련돼 가지고 빠르게 차트 정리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좀 의미 있는 가격대가 어디냐? 일단은 강한 일 차 일 차 저항선 라인 십구만 칠천 원대다. 그리고 이 차 저항선 라인 이십일만 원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현재 주가에서 좀 강한 지지선 라인은 어디냐? 십팔만 구천 원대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저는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선으로 지금 일 차 목표가를 잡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까지 갔었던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 지금 십구만 사천칠백 원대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이 종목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 가격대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들어가시면 좋겠다. 거의 바닥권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시계열 좀 길게 갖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관련된 거 그리고 관세 관련된 이슈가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어느 정도 해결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시계열 길게 갖고 가시면 좋겠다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관련된 뉴스 그리고 실적 관련돼 가지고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부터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대차 북미 친환경차 공약 비상, 미 공화당 전기차 세액 공제 올해로 끝낸다, 이런 식의 뉴스가 나왔는데, 자, 관련돼 가지고 이 세액 공제 관련돼 가지고 즉 아이알에이죠.
이 아이알에이 관련돼 가지고 뉴스가 어제 하나 더 나왔습니다. 무슨 뉴스가 나왔죠? 이천이십구 년부터 단계적으로 축소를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슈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좀 불안감을 없앤 건 맞지만 그래도 관심은 계속해서 가지고 있으면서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된 뉴스죠. 자, 평화회담 앞둔 러시아 우크라이나 재진출 카드 쌓, 쌓는 현대차 그룹에 호재될까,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관련돼 가지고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사실 이 종전 관련된 뉴스는 그 전부터 계속해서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휴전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종전을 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득을 보는 거, 그 절충안이 필요한데 서로 극과 극이었어요. 러시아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본인들이 점령하지 않은 지역까지 영토를 인정을 해달라라고 하고 있고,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우리는 절대 못 해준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계속해서 좀 delay가 있었는데, 자, 최근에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트위터에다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제삼자들 다 빼고 우크라이나 우리랑 직접적으로 대화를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가 나왔었고, 거기에 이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대응, 호응을 했죠. 오케이 오케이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대신에 대신에 삼십 일 무조건적인 휴전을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 무엇이냐? 이스탄불에서 만나자. 그러면서 좀 어느 정도 좀 우호적인 만남을 이제 좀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올해 말까지 현대차 buyback 옵션 기한이고, 그리고 현대차 기아 최근 새로운 상표를 등록을 했습니다. 러시아에. 그러면서 러시아 가도 시장 내 중국 저, 브랜드 점유율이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빨리 지금 당장이라도 현대차 그룹은 지금 러시아 공장, 러시아 지역 시장을 한번 노력 재도전하려고 지금 모-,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 시장까지 같이 공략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 뉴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 중국 뚫을 현대차 전략은, 이런 뉴스가 나왔죠. 그러면서 토종 브랜드가 장악한 중국 전기차 시장, 이 초, 토종 브랜드가 어디죠? 비와이디입니다. 비와이디. 이 비와이디인데, 이 비와이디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엄청나게 지금 시장을, 전기차 시장을 장악하고 있고, 그리고 특히나 중국 자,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는 비와이디가 꽉 잡고 있다라고 지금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엄청나게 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글로벌 전기차 열 대 중 여섯 대를 중국서 소비를 하고 있는 그런 엄청나게 규모가 큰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현대차 또한 계속해서 이 중국차 시장 공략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대, 현대, 현대 자동차 같은 경우는 글로벌 일 위 도전을 위해서 중국 점유율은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대차 중국 전략 전면 재정비, 올 하반기 이미 결이 나왔죠. 첫 중국 전용 전기차를 출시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자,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중국 전용 전기차 출시를 한 이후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중국 시장을 좀 공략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중국 현지에서 계속해서 중국 전기차 관련돼 가지고 사고가 많이 나고 있죠. 폭발 사고가 되게 많이 나고 있는데, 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일단은 배터리가 제일 이 차 전지가 제일 중요한데, 일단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 차 전지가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차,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 차 전기 같은 경우, 이 차 전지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인정이 받고 있죠. 글로벌 삼, 삼 위 기업이기도 하고 기술력이 이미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이 차 전지 같은 경우는 가격보다는 이제 안정성으로 좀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현대차 같은 경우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안정적인, 안정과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좀 주도를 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 좀 우호적인 영업 환경이 있는 건 맞아요. 왜 그러냐, 이 뉴스도 한번 같이 체크하시면 좋은 게, 브라질 친환경차 육성책 시동, 현대차 호재 만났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자, 지금 브라질에서 친환경차를 좀 이제 육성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현대차가 왜 호재를 만났냐? 현대차 같은 경우는 북미 시장에서 지금 친환경차, 즉 하이브리드 차량 관련돼 가지고 매출이 계속, 판매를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라질 시장에서도, 즉 남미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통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브라질 친환경차 육성책 같은 경우는 매우 호재인 뉴스가 맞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중동에 투자를 좀 많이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 뉴스 보시면은, 자, 중동 한복판서 현대차 모래바람 연 오만 대 생산 공장을 건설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죠. 자, 현지 국부펀드와 삼 대 칠로 합작을 하면서 전기 내연기관차 등 오만 대 홀류를, 홀류 생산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중동 관련돼 가지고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수주를 크게 좀 땄고요. 그리고 미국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본인의 이제 본인들의 전기차와 그리고 로봇을 좀 선보인 바를 봤을 때 충분히 지금 아이알 진행 중이다라고 한 번 더 보고 있어요. 지금 즉 전 세계적으로 미국, 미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중동 쪽에 투자를 하려고 하는 모-, 모습을 지금 대충 포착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것을 봤을 때 지금 현대차도 중동 쪽으로 지금 투자를 하면서 지금 사이즈를 좀 키우려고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많이 아실 거예요. 로봇 관련된 것도 되게 연관이 많은데, 자, 여기 보시면은 엘지 눈 달고 삼성 심장 뛰는 현대차 로봇. 자, 현대차, 현대차의 이제 로봇 관련된 자회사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리고 엘지 이노텍 비전 센싱 공동개발, 현, 현대차, 기아, 삼성 에스디아이 로봇 전용 배터리 공동 개발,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지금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자회사, 로봇 관련된 자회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앞세워 가지고 로봇 관련돼 가지고 사업을 계속해서 넓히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자동차 관련된 거 그리고 로봇 관련된 모멘텀 같이 더해진다면 충분히 주가 상승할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현대차 실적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 컨센서스 한번 봐보시면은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부터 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꾸준히 매출액과 그리고 영업이익이 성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같은 경우는 매출액은 성장을 했으나 영업이익은 소폭 감소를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일단 일 분기 실적 잘 나왔습니다. 예상보다 이제 잘 나왔다라고 지금 판, 판단이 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올해 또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성장할 것을 전망을 하고 있으나 지금 이 분기부터가 좀 관건이다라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분기만 잘 넘어간다면 실적은 더욱더 어떻게 된다? 성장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뜻은 무엇이냐? 주가가 자연스럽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최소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선에 좀 안착을 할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오늘 내일 같은 경우는 좀 조정을 받을 겁니다. 어차피 목요일이랑 금요일이잖아요. 목금이고, 그리고 최근에 지금 개인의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전까지는 좀 조정을 받다가 다시 한번 더 반등 치고 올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다음 주부터 반등 한번 나올 것으로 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에서 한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계속해서 최근에 개인 같은 경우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유입이 됐었죠. 하지만 차익 실현 매, 차익 실현을 위해서 지금 좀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계속해서 좋은 매수세 보여주다가 오늘 같은 경우 좀 매도하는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천사백 원가량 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현대차처럼 좋은 종목도 시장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밸류 대비 저평가 종목도 되게 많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정보가 부족해서 접근을 못 하시거나 아니면은 아셔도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못 잡으셔가지고 접근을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현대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현대차 관련돼가지고 정확한 매수 근거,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현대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종목도 추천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원하시는 종목 상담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 핵심 매매 기법, 유망테마, 매집 포인트 등 되게 다양한 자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들 만들어 놓고 그냥 방치를 하는 게 아니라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최신한 업데이트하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추천, 종목 상담 그리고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백 퍼센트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신 시간대 백 퍼센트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현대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주식 유튜브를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주식 관련된 상담 문자를 많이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코인 관련돼 가지고도 되게 많이 문자를 보내주시는데, 자, 제가 영상에서 주식 정보방과 그리고 코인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우, 화면 우측에 보이시는 이 코인 정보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인데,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참여할 수 있는 이 참여 코드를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자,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